새야 새야 푸른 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녹두꽃이 떨어지면 누가 울고 간다?
청포장수?
청포장수 울고 간다. 노래 가사가 좀 어때요?
약간 어둡고 슬퍼요.
그래요. 이제부터요. 우리는요. 선생님이 예빈이를 어둡고 슬픈 우리의 과거 역사를 안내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 속에 살아있는 우리 조상들의 땀과 눈물과 핏방울 우리 같이 한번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해요.
네.
우리가 지금 이게 살아가는 게 그냥 이루어진 건 아니랍니다. 자, 볼까요? 자, 이게 보니까 이 제목이 뭐라 돼 있어요?
가볼게요.
예, 갑오개혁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동학농민운동과 청일전쟁 이후 조선은 나라의 낡은 제도를 없애고 근대국가로 발돋움하기 위하여 개혁을 실시하였다.
네, 동학농민운동과 청일전쟁 이후 일어난 이후로 보면 조선은 드디어요 낡은 제도를 없애고 근대국가의 발도를 막 이제 드디어 이제 뭡니까? 이미 이제 조정도 알고는 있었지만 이제 지도자들 층에서도요 이제 우리도 바뀌어야 한다. 왜 많은 백성들이 저렇게 죽어나가고 지도자가 잘못하니까 백성들이 저렇게 동학이 일어나는데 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청나라와 일본들이 저렇게 적은 나라인 양 싸움판을 벌리는데 우리가 이러면 되겠느냐라고 이제 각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어난 게 뭐다?
가볼게요.
개혁입니다. 갑오개혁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시작.
청나라에 의존하지 않고 자주 독립의 기초를 세운다.
그렇죠. 그러니까 외세의 세력에 의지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독립하겠다. 이게 뭔가 뭐 이게 마음이 아프죠. 자주 독립.
네.
이미 우리나라가 뭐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그죠? 스스로 독립하는데 좀 뭔가 그 느껴지죠.
네.
예, 또 밑에 거.
과거 제도를 폐지하고 능력 위주로 관리를 뽑는다.
과거 제도라는 것은 뭐 옛날에 양반들만 봤잖아요. 이제 뭔가 이 양반의 반상의 차별을 없애고 능력 위주로 관리를 뽑겠다는 거예요.
네.
오, 그죠?
네.
다음에
신분 제도를 없앤다.
<laughs> 신분 제도를 없애겠대요.
네.
와, 대단하지 않나요?
네.
예, 드디어 그죠? 그리고
세금을 모두 법으로 정하고 그 이상 거두지 못한다.
이건 누구 때문에 그래요? 탐관?
오리제.
예, 탐관 오리 요놈 이 나쁜 지도자들 때문에 세금을 모두 뭘로 정해요?
법으로 정한다.
법으로.
그래서 더 이상은 걷지 못하게 하겠다 이 말이죠.
백성을 함부로 가두거나 벌하지 말며 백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
네, 이제 뭐예요? 백성들의 권리를 어떻게 해주겠다요? 보호해주겠다는 거예요. 이제 백성들을 보살피겠다는 거예요. 좀 일찍 그러지, 그죠?
네.
하지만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뭐예요?
도량형을 통일한다.
도량형이라는 것은
길이, 양, 무게 등을 재는 단위법.
예, 그렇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어때요? 저 예빈이가 봤을 때 이런 갑오개혁의 주요 내용을 보고 난 다음에 어떤 점이 좀 느껴져요?
백성들을 위한 그런 정치 같은.
그렇죠. 백성들을 위하는 부분도 있고 또 정말 나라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이제 그런 필요성을 이제 조정 중심으로 느낀 것 같죠.
네.
하지만 사실은요, 예빈이 예전부터 그거 있었답니다. 다만 조정 내에서요, 항상 그렇잖아요. 이런 것을 하자 말자, 그죠?
네.
뭐라고 표현을 할게 참 뭔가 있는데 표현을 잘 못하겠네. <laughs> 자, 그러면 내용을 같이 한번 봅시다. 하나씩 시작.
갑오개혁은 정치, 경제, 사회 등 각 부분의 제도 개혁을 통해 유교 중심의 조선 사회를 근대 사회로 바꾸기 위한 노력이었다.
그렇죠. 그리고
조선이 근대 국가로 발전하는데 걸림돌이었던 신분제도가 폐지되고 백성들의 삶을 힘들게 하였던 세금을 법으로 정하여 관리들이 횡포를 부리지 못하게 하였다.
그죠. 예.
갑오개혁은 조선을 근대적으로 바꾸려는 시도였다. 그러나 성급하게 실시되어 준비가 부족했고 주도 세력인 일본에 의존하여 국민들의 반발을 초래하였다.
네. 결국은 좋은다 그죠. 좋았는데 안타까운 게 너무 그죠. 준비가 부족했고 그리고 누구에 의존해야 해요?
일본.
네, 일본에 의존하여. 어때요? 일본 계속 그 뭐 일본 청일전쟁도 일본에게 졌고요. 일본, 일본, 일본. 일본이 모든 곳에 정치, 경제, 사회 일본이 다 간섭하기 시작했었어요. 강화도 조약 이후로부터요. 야, 자, 대한제국의 시작 한번 읽어볼게요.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은 조선 정치에 더욱 간섭하였다.
네, 청일전쟁에서요. 일본은 청나라를 이기고요. 이제 우리나라의 정치뿐만 아니라 경제하고 사회까지도 이제 간섭을 시작하게 된답니다.
조선은 일본의 간섭을 피하기 위하여 러시아를 가까이 하였다.
네, 이때 말한 러시아라는 건요, 청나라 뒤에 세워진 또 나라입니다.
명성황후가 친일파를 몰아내고 친러파를 등용하자 일본의 영향력은 약해졌다.
네, 명성황후는요, 우리가 말하시게서 고종 황제의 아내거든요.
네.
아내인데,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뭐 간섭을 많이 하게 되자요. 어떻게 일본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조정이 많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나라를 고종 임금이 황제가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데 친일파 때문에 이게 뭔가를 바르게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얘네들을 몰아낼까 하다가 뭐예요? 친러파, 러시아를 가까이 하는 파를 등용을 하기 시작해요. 어느 정도 일본의 영향력은요, 약해지는 듯 하였답니다. 그러자
일본은 조선에서의 불리해진 정세를 되돌려 놓기 위해 경복궁에 침입하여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이 사건을 을미사변이라고 한다.
이거 뭐냐면요, 일본 있잖아요. 참 놀라운 사건인데 일본이 그 명성황후를요 죽이게 된답니다. 한 나라의 황제의 아내를요 일본인들이 자객들을 보내가지고요 처참하게요 죽여버려요. 우리나라의 국모가요 일본인들에 의해서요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 사건이요 역사적으로 아주 어두운 사건이었어요. 을미사변이요. 을미사변 이후에요 고종 임금 어떻게 해요? 고종 임금은요 러시아 공산으로 옮겨가게 된답니다.
러시아 공사관.
자, 볼까요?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처소를 옮기고 러시아의 힘을 빌려 일본 세력을 물리칠 방법을 찾았다. 이 틈을 타 미국, 프랑스, 영국, 독일 등은 조선에서 자기들의 이권을 챙겨 갔다.
어때요? 참 어둡죠?
네.
어두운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예, 고종은 결국은 일본인의 만행에 기겁을 하고요. 몸을 피해서 러시아 공산관으로 가게 되지만 러시아의 힘을 빌려서의 뭐예요? 일본 세력을 조선 땅에서 물리치려고 했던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미 조정의 힘은요, 일본에게 반은 넘어갔거든요. 하지만 알지만 이 틈을 탔어요. 미국, 프랑스, 영국, 독일요. 많은 나라들이 조선에서요, 뭘 챙기려고 했다?
이권.
예, 자신들의 이권 욕심을 챙기려고 했던 거예요. 자, 이처럼 우리나라는 뭡니까? 이미 우리나라를요, 다른 나라들에게 내주 버렸어요. 예, 얼마나 어땠을까요? 만약 예빈이가 이런 나라에 살았더라면 어땠을까?
못 살 것 같아요.
그죠? 참 어른들은 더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나라의 자주 독립이 위협당하고 있을 때 갑신정변에 참여했다가 미국으로 망명했던 서재필이 귀국하였다.
네, 서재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서재필은 나라의 독립을 지키려면 국민의 애국심과 자주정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독립신문을 창간하고 독립협회를 만들었다.
여기 바로 독립문이에요. 자, 갑신정변 기억나죠? 갑신정변이요. 예. 그 갑신정변 일종의 개혁인데, 갑신은 사실은 우리의 개혁을, 이제 갑신정변 때도 우리나라 개혁을 해야 된다. 개화를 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이처럼 주변의 강국들에게 우리나라가 위협을 당할 거라는 것을요, 그 당시에 그 선각자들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갑신정변이 실패하게 되자 그 사람들 중에 참가했던 사람들 중에 서재필은요, 미국으로 나가게 됩니다. 쫓겨가게 됩니다. 거기에서 살다가 우리나라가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자요, 그 사람 다시요, 우리나라로 돌아옵니다. 서재필이라는 사람은요, 직업이 의사였거든요. 예. 의사로서 이제 좀 우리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보이는 문이 있잖아요. 독립문이에요. 독립문. 네. 뜻은 뭐냐면요, 그 독립은 뭐예요? 독립문은요, 자주 독립의 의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세웠대요. 자, 예빈아, 이 독립협회에 대해서 좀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
일본과 서양 강대국들의 침략 의도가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하자 국민의 애국심과 자주정신을 일깨우고자 노력한 사람들이 있었다. 개화파의 주요 인물이었던 서재필도 그 중의 한 사람이었다.
네, 서재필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서재필도 개화파였답니다. 그죠?
네.
그죠? 자, 열받지 않아요? 이 못된 놈들이 이제 너무 우리나라가 그 강대국의 어떤 노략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일본도 그렇고 청나라도 그렇고 이제 영국, 프랑스, 독일, 미국. 야, 진짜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요. 와, 하지만 나라가 어려울수록 뭡니까? 이런 나라들을요 또 생각하는 지도자들이 있었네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였다?
서재필.
예, 서재필은 어떤 일을 했을까요? 우리 한번 볼까요?
네. 서재필은 독립협회를 만들고 최초의 한글 신문인 독립신문을 창간하였다. 독립신문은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한글로 발행되었다. 신문은 네 쪽으로 발행되었는데 나라 안팎의 소식과 자주독립 정신을 일깨워 주는 글을 실었다.
또,
또 조정과 관리들의 잘못을 비판하는 글을 실어 국민이 쉽게 나랏일을 알도록 하였다. 그중 한쪽은 영어로 인쇄하여 외국인들도 우리나라의 사정을 알 수 있도록 하였다.
그렇죠. 자, 대단하죠. 예, 독립협회, 독립협회. 뭔가 우리나라의 자주 독립의 의지를 일깨우려는 그 협회였는데요.
보니까 어떤 글로 적혔다고요?
한글과 그리고 영어.
예, 한글로 적었던 이유는 뭐였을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라의 사정을 알고 나라의 애국심과 자주성을 일깨우고자.
음흠. 그렇죠. 이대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은, 그러니까 보통 한자로 썼으면 백성들 다 못 읽었을 거잖아요.
네.
한글은 세종대왕이 만들었던 것처럼 누구든지 읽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글이었어요. 그죠?
네.
이처럼 세종대왕이 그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은 우리 사람들이 한글을 읽을 수 구경도 못 했겠죠.
네.
영어는 왜 적었다고요?
외국 사람들도 우리나라의 사정을 알 수 있도록
그렇죠.
도와달라.
맞아요. 아무리 일본이고 미국이고 독일을 하지만요, 외국인들 가운데도 우리나라가 일어나는 이런 일을 보고요, 정의라는 게 사람들이 사회에 정의가 있거든요. 남의 나라에 함부로 침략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곳에서 노략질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나쁘다고요. 어떻게 해요? 영어로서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예빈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하죠?
네.
예, 한글도 잘 중요하지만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영어를 하게 되면요, 우리나라 이야기뿐만 아니고요, 세계의 사람들하고도 이처럼 서로요, 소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미 100년 전에요, 서재필 박사님은요, 영어를 잘 하셨어요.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좋은 일도 하죠. 그죠?
네.
자, 밑에 마지막 읽어볼까요?
독립협회는 만민공동회를 열어 누구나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등 일반 백성을 깨우치고 어지러운 나라의 정치를 바로잡고자 노력하였다.
네, 그래요. 선생님이 우리 예빈에게도 말하는 점이에요. 이렇게 만민공동회라면요, 만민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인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미 뭐예요? 우리가 갑오 개혁의 이후처럼 이제 신분에 대한 차별도 이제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백성들 이제 나라적으로 이제 공감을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함께 모여서 자유롭게 토론을 할 수 있는 문화예요. 제가 선생님은요, 우리 5학년들이요, 토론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좀 토론이라는 거 알잖아요.
네.
토론을 또 하고요. 그리고 뭐예요? 우리 정말 어떤 것이 바른 정치인지, 어떤 것이 우리가 바른 사회인지를요, 함께 토론할 수 있는 문화가요, 우리 5학년 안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왜? 이미 100년 전에요, 지도자들은요, 그것이 우리나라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있었었거든요. 자, 우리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토론도 한번 해보도록 해요.
네.
오늘 수고했어요.
네.